맡겨주시라고요.
아, 생각난다.
이렇게 하고 변신을 시작해요.
맞아, 맞아.
네.
맡겨주시라고요.
주시라고요.
너에게 닿기를의 사와코.
왜 말을 못해? <laughs>
어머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용신TV의 이용신입니다. 자, 오늘은 띵소리 시즌2 캐캐체 특집 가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시는 수호 캐릭터들 란, 미키, 스우, 다이아, 그 중에서 스우를 제가 섭외를 했어요. 성우 이소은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짠! 안녕하세요, 스우예요.
배달의 민족에서 오셨나요? <laughs> 센스가 있어. 짠!
음.
역시 가장 맛있는 커피는 공짜 커피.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예뻐서 먹겠어요?
당 떨어질 때?
그럴 나이죠. <laughs> 첫 번째 주자예요.
<laughs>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무는 수를 제일 사랑하는 거죠.
그랬어?
아닌가요?
<laughs>
<laughs> 왜 말을 못해? 네가 1등이라고.
저 남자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메이드 복장. 마음도 따뜻하고 섬세하고 한번 해봅시다. <laughs> 나왔다!
나의 마음을 언락!
아, 초록색! 아, 귀여워. 이 음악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맞아요.
캐릭터 변신!
에밀리 클로버.
애뮬릿 클로버!
스우가 하는 대사가 있어요.
이번 일은 스우에게 맡겨주시라고요.
아, 생각난다!
이렇게 하고 변신을 시작해요.
맞아, 맞아.
네.
맡겨주시라고요.
주시라고요.
나의 마음을 언락!
캐릭터 변신 애뮬릿 클로버.
캐릭터 변신! 애뮬릿
오랜만인데도 잘 변한다.
캐릭터들 부자였잖아요. 시즌 1에도 3명씩 데리고 다니고 이 억양 만든 거죠.
피디님이랑 저랑 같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여성스러우면서도 엉뚱한 느낌을 살리는 귀여움? 왜냐면 이거 옵티가 되게 하이해요. 톤을 쫓아갈 게 아니라 캐릭터의 좀 성격을 더 많이 살리자.
스우는요, 스우는
이렇게 본인을 지칭하는 그런 깜찍한 면이 있어요.
오그러. 용신이는?
<laughs> 그랬어요, 어쨌어요 하는 이 요의 느낌을
<laughs>
선생님, 커피가 다 식고 있어요. 그럼 안 되는데. 여긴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제가 청소를 해드릴게요. 파닥파닥파닥.
2008년 8월에 첫 방송이래.
전속되니까.
12년 전인데 그 느낌을 살리네. <laughs> 전속대잖아요.
네, 맞아요.
어머, 애기 때다, 애기 때.
그리고 전속대는 모든 작품에 들어가고 막 정신없었거든요.
그래도 얘가 좀 비중 있지 않았어요?
제일 비중이 있었어요.
<laughs> 제일이었어?
네네.
혹시 이거 오디션 봤어요?
아니요. 일화가 있어요. 투니버스에서 유일하게 전속대 출산을 했습니다.
어머니!
<laughs> 아, 네.
들어오자마자 결혼을 하고 얘는 뭐 오자마자 결혼을 해.
근데 2년차 되자마자 어이구, 애를 낳.
오자마자 임신. <laughs>
복귀할 즈음에 신길주 PD님이 전화가 왔어요. 이제 좀 일하고 싶지 않아? 네가 할 만한 게 있어. 출산 선물인가?
산후조리원에 있는데 아이엠스타 노래 빨리 와서 부르라고.
네.
힘들게 가서 노래를 불렀던 기억이 나. 왜냐면 이게 힘이 잘 안 줘지잖아요.
네네. 전 2달을 쉬다 갔잖아요.
자기는 그래도 30대 초반에 아기를 낳은 거죠, 그럼.
네네.
난 노산이잖아. <laughs> 짱짱할 때 나셨네요.
제가 투니버스 5기, 이분은 투니버스 6기.
네. 6기.
투니버스 시험 보기 전에 성우시험 많이 봤어요?
4년 정도 시험 봤어요.
오, 진짜.
네, 대구에서 리포터를 했었거든요. 네네.
오.
KTX도 없고.
누가 타고 왔어?
네네.
대박.
한 3년은 공부한 셈이죠.
국어 중문학과 나왔네요?
我姓李叫小英。
오, 되네, 되네.
我的家里六口人，爸爸妈妈、妹妹、姐姐和我。 근데 나중에 석종서 PD님이 면접 때 무슨 뜻입니까? 제 이름은 이소영이고요. 저는 6명의 가족이 있고 엄마, 아빠. <laughs> 너무 단순한 내용을 외워갔던 거죠. 너무 창피했어요.
투니버스 국회 임원이시죠?
부국회장.
부국회장님.
<laughs>
<laughs>
친구들, 구독을 꾹 눌러야겠어요? 안 눌러야겠어요?
A형이네요.
선배님의 혈액형 뭐예요?
나는 누가 봐도 B형이지. 그동안 자기 이제 대표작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너에게 닿기를의 사와코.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한 작품 아니에요?
네. 네. 첫 주연이에요.
<gasps> 걔 얼굴 되게 예쁘게 생겼지?
네.
그 그림체가 너무 특이한 거야.
네.
자기가 여자 주인공이었어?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운이 너무 좋았죠. 제일 자주 부르는 게
카즈하야, 저기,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카즈하야가 오해할 거야. 난 그런 애가 아닌데. 좋아해. 널 좋아해.
이런 거예요.
부끄러워하면서 용기 내서 고백하는 요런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만화에.
아, 네, 맞아요.
이런 쪽에 있어서는 대표적인 인물인 것 같아.
답답한 진행이에요.
답답한데 너무 많은 여자들이 공감하는.
네. 카즈하야가 되게 멋있어요. 인기쟁이고.
그러게.
그 팬들이 더 훨씬 많은 것 같긴 해요.
핑크퐁 원더스타의 호기?
애기들 둔 엄마들은 많이들 알더라고요.
알지? 핑크퐁.
난 호기야. 핑크퐁과 원더스타가 어떤 문제든 해결해주지. 작은 문제도.
신비 아파트의 엄마도 있고 이 아이엠스타의 체리도 있고 너무 많은 여자 성우가 나와서 안 나온 성우를 찾기가 어려워.
함께 했었잖아요.
아따 엄마에서 은별이
나 오늘 아침에 동동이가 넘어지는 걸 봤잖아. 동동아.
부끄부끄하면서 안달안달하는 캐릭터 되게 잘 어울린다.
<laughs> 네, 그런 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네 그러네. 게임으로 넘어가면 메이플 스토리 시그너스, 사이퍼즈의 샬럿, I love 커피가 있네?
네.
나는 니키인데?
네네.
바리스타 게임이에요?
맞아요. 힐다라는 캐릭터가 자네 나랑 같이 사업해볼 생각 없나? 괜찮은 제안이지 않나? 연락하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을 끌어당겨서 영업소를 늘려나가는.
근데 중저음이 되게 좋아요.
네, 맞아요. 흉정.
이 중에서 그러면은 본캐 이소은과 제일 비슷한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아, 신비아파트 유지미. 주요 대사들이 하리야 둘이야 학교 가야지. 밥 먹어. 여보 안 일어날 거예요?
이생활 대사.
근데 그게 주요 대사예요.
<laughs>
밥 먹으러 학교 안 가? 여보!
저는 이미지 캐스팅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자기 원래 성격과 비슷한 캐릭터를 이렇게 매칭시키는 경우가 많잖아요, PD들이.
네, 맞아요.
<laughs> 성우들의 원래 성격! 이게 되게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한번 소은 씨.
아,
본인이 인스타에 MBTI 해봤는데 ISFJ라고 용감한 수호자, 지나치게 걱정하는, 타인 감정에 민감한 내가 느낀 소은이랑 너무 똑같은 거야.
네네. 너무 정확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정확하네.
네네.
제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가장 배려 지수가 높은 사람인 것 같아.
아, 네. 주변을 많이 살피는 편이에요. 보여지는 거 좀 의식하고 내가 제일 편하면 됐지, 내 마음이 최고야 라는 마인드로 점점 나이 드니까 바뀌고 지금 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서 녹음도 혼자 하고 만나는 사람들도 줄어들잖아요.
그렇지. 편하지. <laughs>
네, 감정 소모가 덜하더라고요.
나랑 완전 반대의 성격. 난 E로 시작하지. I로 시작되는 분들은 이제 관계지향적이잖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형제가 많아요. 딸 셋에 아들 하나.
아, 넷이나 돼?
네. 제가 딱 애매한 둘째예요.
오.
첫째는 사랑받고 셋째는 또 막내딸, 아들은 아들, 독립적이고 자기 살길 찾아서 온 게 아닐까.
맞아. 맞아.
내가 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얘기 좀 들어주고 맞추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나는 어떤 성격인 것 같았어?
본인 일을 가장 확실히 하는 사람? 주인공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laughs> 그치.
NG 한 번 잘 안 내고 녹음하는 동안에도 잡담이나 이런 것도 하지 않고, 네, 본인 할 거 확실히 잘하는, 뭔가 농담을 건네기는 좀 어려운 상대긴 했어요.
딴짓거리 안 하지. <laughs> 편한 스타일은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성격이 진짜 많이 변한 것 같아.
네. 네. 네네.
나 스스로 느끼기에도 진짜 싱글일 때는 내가 생각해도 좀 센 캐긴 했어.
네.
바로 밑에 기수가 볼 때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야단을 치거나 꼰대 마인드로 이러진 않았어요.
그러진 않아. 되게 거리를 확실히 두지 않아요?
네네. 네, 그때도 연예인이었어요. 투니버스 연예인.
간보기는 끝났어. 이젠 구독 좀 눌러볼까?
처음 받은 후배잖아요. 묘한 감정이 있었어. 마구 격려를 해주고 칭찬을 해주기에는 약간 질투의 느낌도 있고.
오.
있어요. 나는 없다 그러는 건 거짓말 같아. 너무 잘해도 약간 경계가 되고. <laughs> 그런 거 없었어?
맞아요. 특히나 비슷한 톤 있을 때 그런 생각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누군가를 소개시켜 줄 때 저랑 다른 톤 소개시켜 주는.
응. <laughs> 맞아, 나도.
그죠? <laughs> 메리츠 화재의 걱정 인형 메리를 연기하셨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 소개시켜줬나 보다. 맞아. 그때 못하는 사정이 있었나 보다. 어디를 가게 돼서 그 메리랑 어울리는 후배를 뭐 소개시켜달라 그랬나?
네네네. 네네. 메리가 막 예쁜 목소리가 아니고 중성적이면서도 까불까불한 캐릭터였거든요.
아, 맞아, 맞아. 에, 어, 어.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렇게 하고 했는데 운 좋게 1, 2년 정도 했습니다.
짭짤했겠구만.
감사합니다.
나의 성우 지망생 시절은 어땠을까요? 궁금하네요.
KBS 아카데미라서 KBS 연구동에서 수업을 했었는데 여의도 그 한강바람이 뺨을 막 때리는 거예요, 저를. 그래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걸어갔던 기억이, 솔직히 말하면 정말 하고 싶지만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결혼 날짜를 잡았죠.
아!
그리고 마지막 시험이라고 본 게 투니버스였는데 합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모른다니까? 나를 왜 뽑았을까, 투니버스가?
시험 때 기억이 납니다. 마이크가 있고 초록색 테이프로 아래 이 이상 넘어오지 마라. 소리 지르면서 말하는 게 있었는데 저는 한참 뒤에 가서 달려오면서 말했어요. 안 돼, 그러면! 근데 모자 쓰신 분이 갑자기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보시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느낌적인 느낌.
목을 조르는 액션도 하고 달리고.
보통은 긴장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차렷하고 달달달달 떨고 대본만 보고 하게 되지, 이렇게 몸을 쓴다거나 거리감을 두는 거는 나도 안 그랬어.
네. 네. 그러세요? <laughs> 마지막이니까 미친 듯이 한 거죠.
본인이 되게 오래도록 준비하고 어렵게 됐으면 이 노하우를 남한테 가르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공채는 경향이 어떤가요?
1차는 파일로 내고 2차는 현장 가서 하고 심지어 그 자리에서 대본을 주고 더빙을 몇 분 보고 더빙까지.
아, 즉석 더빙을? 야, 그거 우리도 어려운데?
저희 이때는 더빙이란 걸 안 해보고 들어갔어요.
안 해보고 들어갔지.
그죠? 전속대 테이프 보면서 연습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너 옛날 사람. <laughs>
<laughs> 지금은 녹음 툴도 만질 줄 알고 영상을 보고 바로 연습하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쓸 수 있는 애들을 뽑더라고요.
그렇지. 예. 아,
다시 보면 전 자신 없어요.
나도 떨어질 거야. 응.
심지어 대원은 어떤 작품이 나오는지가 다 짤로 돌아요.
응.
그걸 보고 그대로 톤을 흉내내는 거예요.
<gasps>
근데 흉내내고 똑같이 하면 또 모를까, 뽑힌 애들 보면 능수능란하죠. 평균 이상들이에요, 연기들이. 그러면서 소리인 것 같아요, 소리.
소리, 연기, 더빙 스킬 어떻게 비중을 둘 것 같아요?
뭐지?
내가 만약 심사위원이라면.
아, 제가 오디션을 다녀봐도 50, 30, 20 할게요, 그러면.
50, 30, 20. 우리가 뽑을 건 아니지만 <laughs> 선생님이라서 확실히 말씀하시는 게 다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방송을 했다고 했잖아요.
<laughs> 아, 네.
지금 딱 들어보니까 방송 톤이 있네.
아, 그래요?
쇼핑 호스트를 하다가 들어와가지고 항상 저한테 줬거든요.
분당에 AK 플라자가 있었거든요. 거기를 이렇게 다닐 때 안내방송이 나와요. 지나고 말았는데 선배님이 그 얘기 하셨어요. 너희 항상 이런 소리들은 그냥 들으면 안 돼. 실생활에서 나오는 소리들을 갖다 써야지 리얼한 연기지. 그래서 안내방송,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좋은 팁이었죠.
신방과 나와서 연기에 대한 기초가 너무 없다, 나는.
네. 네네.
그런 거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었어. 이제 성우가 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더 많이 노력을 했었거든요. 저에 비해서는 많이 준비가 돼서 들어왔는데 성우가 되고 나니까 내가 예상치 못한 어떤 어려움이 있던가요?
갑자기 투니버스가 어린이 채널로 바뀌면서 <laughs> 저만 해도 애니메이션을 별로 보지 않고 들어갔고.
나도.